안녕하세요, 왼수입니다. 오늘은 캘리그라피 무작정 따라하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렇게 기역을 다양하게 써봤어요. 브러쉬도 다르게 해서 이렇게 써봤는데요. 제가 올린 이 5장의 기역의 이미지를 다운을 받으셔서 따라 쓰시면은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실력을 쌓기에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니은을 써볼게요. 지난번에 이렇게 그리드 가이드를 만들었었죠? 이렇게 선을 다시 말씀을 드리면은 동작의 캔버스 그리드 가이드를 켜주시고 편집을 하셔서 이렇게 선을 만듭니다. 그럼 지난번에 썼던 이 그리드 가이드를 그대로 살려서 써보겠습니다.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어 주시고 니은을 써볼게요. 각도랑 길이만 다르게 해서 쓰고 있어요. 꺾이는 부분은 이렇게 둥그렇게 꺾이게도 써봅니다. 얇게 시작해서 두껍게 끝나고 꺾이는 부분은 둥그렇게, 끝부분도 둥그렇게 처리를 했죠. 처음에 얇고 여기서부터 두껍게, 어디서부터 굵기가 달라지냐에 따라서 또 다르겠죠. 좀 둥그렇게 꺾이면서 끝부분이 얇게 뾰족하게 이렇게 빠지게, 꺾이는 부분 이렇게 눌러줘서 여기서 살짝 힘을 빼서 좀 더 뒤로 뒤로 뺀 다음에 여기서 다시 눌러가지고 이렇게 눌렀다가 살짝 뺀 다음에 다시 눌렀다가 이렇게 뭔가 붓으로 쓴 그런 꺾임이 나타나거든요. 이런 거 쓸 때 주의할 점이 너무 이렇게 시작하면 시옷이 돼요. 시옷. 요건 니은인데 요건 시옷이 되죠. 요런 부분 조심하셔야 돼요. 이렇게도 돌려서 할 수도 있겠죠. 공간을 주어서 요런 거는 이제 초성에 왼쪽에 배치를 했을 때, 요런 글씨를 쓸 때 요런 니은을 많이 쓰겠죠. 꺾이는데 끝을 뾰족하게.
좀 뾰족한 느낌 쓸 때 이렇게 뾰족한 느낌 쓸 때 쓸 수도 있습니다. 비슷한 거 같으면서도 다 조금씩 다르죠? 옆으로 길쭉한 니은은 위쪽에 오는 초성으로 자주 쓰입니다. 이렇게 공간을 줄 때도 주의하셔야 돼요. 너무 이렇게 떨어지면은 무슨 글씨인지 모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얇은 선으로 이어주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 정도만 써도 되게 많은 글씨를 쓸 수가 있어요. 지금은 틴더박스 브러쉬로 써봤는데 추가를 해서 잉카 브러쉬로 처음에 썼던 레이어를 불투명도를 줘서 따라 쓰시면은 더 쉽게 쓰실 수 있어요. 거친 브러쉬라고 꼭 꺾이게 쓰는 건 아니에요. 거친 브러쉬지만 둥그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세일 브러쉬. 이렇게 캘리그라피를 하다 보면은 자주 쓰는 이 글씨를 많이 쓰게 되거든요. 그래서 안 써봤던 이런 모양도 써보는 게 도움이 됩니다.
이번엔 스틱스. 제가 저번에 써보니까 스틱스는 너무 거칠어서 느낌이 잘 안 살기는 해요. 글씨가 조금 이렇게 묻는 느낌이 나는 것 같아서 다음에는 다른 브러쉬로 한번 써볼게요. 글씨를 쓰기 좋은 다른 브러쉬를 찾아서 써보겠습니다. 이번에는 6B 연필 브러쉬. 연필 브러쉬는 확실히 부드럽죠. 니은을 다양하게 5가지를 써봤습니다. 제가 이미지를 올려놓을 테니 다운을 받으셔서 따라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디귿을 이어서 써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